장강 김인화입니다. 오늘 일 강에 의해서 제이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강에서 배웠던 난의 한 폭입니다. 다시 한번 반복해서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나가는 선을 일 번 선, 이 번 선, 파봉안, 봉안선, 삼 번 파봉안선, 사 번 바라잎, 오 번 바라잎. 이렇게 해서 한 폭의 난을 배웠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과정은 한 폭에 의해서 난의 두 폭, 세 폭 그릴 수 있는 과정들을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는 항상 만져봐서 반듯한 쪽을 그림 그릴 면으로 보고, 이렇게 양쪽 종이가 움직이지 않도록 문진을 놓고 먹을 잘 조합하여 붓을 반듯하니 갖춘 다음에 물이 이렇게 많이 배지 않도록 잘 물기를 조정하고, 자, 그러면은, 자, 지난번에는 기수선을 밑에서 위로 올렸는데 오늘은 또 밑, 위에서 밑으로, 그건 어, 화자의 마음입니다. 편리하도록. 자, 이렇게. 자, 여기에서 여기벌에서 기수선, 또 여기에서 나가는 파봉안선. 자, 이제 두 폭을 그리려면은, 자, 여기에 또 기수를 하나 붙여주고 봉안을 만들어주고, 여기에 파봉안을 구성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또 기수선을 하나 받쳐주고, 자, 여기서 파봉안, 여기서 뻗쳐나가는 바라이. 자, 이렇게 해서 세 폭의 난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일 번은 기수선, 자, 위에서 밑으로 내려왔죠. 그 다음에 이 번 선, 봉안선, 여기서 파봉안선, 삼 번 선, 파봉안선. 자, 사 번 기수선, 오 번 봉안선, 육 번 파봉안선, 칠 번 기수선, 팔 번 봉안선, 구 번 파봉안선. 자, 발아입 십 번, 십일 번. 이런 과정으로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것은 항상 붓을 된 점에서 약간 누른 듯 하면서 살짝 들어서 섬이가 되도록 붓을 살짝 들어서 빼준다는 거. 항상 잊지 말고 어, 붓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또 세폭 과정을 조금 변형해서 다른 방법으로 공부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 번 기수선이 들어오고 봉안선, 다음에 이렇게 파봉안선, 아, 그 다음에 또 발아입, 자, 반대로 기수선, 봉안선, 또 여기서 파봉안선, 발아입, 이쪽에도 발아입, 이렇게 해서 자, 일 번 기수선, 이 번 봉안선, 삼 번 파봉안선, 자, 사 번 기수선, 오 번 봉안선, 육 번 파봉안선.
칠 번 발아잎, 팔 번 발아잎, 구 번, 십 번. 그러면 또 여기 허전에서 하나 더 치시면 십일 번. 이런 과정으로 되겠습니다. 자, 난포기의 두 포기, 세 포기 구성하는 것은 이대로 마치고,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들어갈 꽃을 구성해 보겠습니다. 꽃은 춘란과 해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울 과정은 춘란 과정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붓을 물에다 빤 다음에 접시에서 잘 문질러 삽목법을 조합을 해 보겠습니다. 자, 먹을 잘 문질러 가지고, 삽목법이라는 것은 어떤 걸 삽목법이라 하냐? 한 붓에 세 가지 색깔이 나올 수 있도록 붓의 먹의 농도를 맞춰주는 것을 삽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붓을 한번 끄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붓이 제일 끝면은 먹색이 이렇게 다르죠? 그래서 제일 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가지로 세 개 중첩해서 나올 수 있는 것을 삽목법이라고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이런 과정 삽목법을 이용해서 우리가 꽃을 그릴 텐데, 자, 꽃을 제일 처음에 머리, 난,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뻗쳐나오고 두 번째, 다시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 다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자, 처음에 꽃 그리는 과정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 이렇게 네 가지 꽃을 붓을 묻혀서, 자, 한 번, 두 번, 두 번. 이건 꽃잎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꽃대가 이렇게 뒤에서 받쳐주죠. 이렇게 해서 하나 꽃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꽃을 더 숙였을 때 하나, 둘, 둘, 셋, 넷. 자, 조금 더 꽃이 숙여졌다고 생각하시고, 그러면 머무른 꽃, 머무른 꽃은 아직 꽃잎이 벌어지기 전이니까 이 과정이 머무른 꽃에다가 꽃대를 뒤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꽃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꽃을 그렸으면은 꽃 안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것이 화심이라고 합니다. 화심. 화심은 심자점, 마음 심자점, 심자점을 화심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심자점을 응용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방법으로. 그래서 아직 머무른 꽃은 여기 지금 하나로 심자점을 표시합니다. 이런 과정으로. 자, 이런 꽃을 춘난이라고 한다 했죠. 춘난, 봄춘자, 난초난자. 음. 글씨가 좀 이상하게 됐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붓을 삽목법을 만들어서 약간 붓을 뉘어줍니다. 살짝. 자, 이렇게 붓을 세우지 않고 누운 자세에서 살짝 들어 빼줍니다. 자, 다시 한번 살짝 들어 빼주고 뒤에 꽃잎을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자, 붓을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자, 붓을 보면은 제일 먼저 이렇게 해서 일 번을 그려주고 뒤에서 이 받쳐주는 거, 다음에 꽃잎 삼 번, 사 번 꽃잎, 오 번 꽃잎, 이렇게 내려 끊는 육 번, 칠 번, 팔 번. 그래서 야달 동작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 그려볼게요. 자, 붓을 눕혀서 삼묵법을 잘 조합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돌려서 꽃대를 그린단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짙은 먹으로 심자점을 찍어주는 겁니다. 자, 이런 과정이 꽃 그리는 난, 춘난 그리는 과정입니다. 자, 춘난을 배웠으니까 이게 삼묵법 속에 음, 난을 그리고 거기에 꽃을 집어넣는 그런 그림을, 춘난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일 번 기수, 이 번 봉안. 자, 여기에서 삼 번 파봉안, 사 번 기수로 보고 오 번 봉안, 여기서 육 번 파봉안. 자, 칠 번을 기수로 보고 자, 팔 번 봉안선, 그 다음에 파봉안, 바라잎, 또 여기에 바라잎. 이렇게 꽃이 완성되면은, 선이 완성되면 여기에 삼묵법을 조합해서 난꽃을 살짝 대에 부딪혀서 이렇게 이렇게 또 머무른 꽃, 음. 그럼 자, 여기에 심자점을 이거는 그냥 자, 여기서 하나 배울 것이 이 밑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 여기에 제가 찍고 있는 이 점을 태점이라고 합니다. 태점. 태점은 한문에 적을 소자, 품자, 이런 두 글자 모양으로 태점을 찍습니다. 그러면 소자점은 여기벌에서 이렇게 작게, 여기벌에서 이렇게 일 번 나란한 것을 소자점이라고, 품자점. 한 번, 두 번, 세 번. 자, 그럼 이렇게 봤을 때 여기가 공간이 생기죠. 그래서 이 품자를 마치 글씨를 써놓은 것 같은 그런 맛으로, 자, 일, 자, 여기 번 일, 이, 삼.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서 찍어주는 것을 품자점, 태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과정을 지금 춘난 과정이 완성된 과정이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배웠을 때에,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좌란, 우란 이렇게 또 어, 공부도 하게 되겠습니다. 이런 과정들을 그렇게 해서 공부하려면은 첫째, 에, 난선 연습을 충분히 한 다음에 다음에는 또 꽃을 연습하고 이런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꽃 그리는 과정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또 여기에서 춘난 꽃을 그리는 방법을 여백이 있으니까 여기서 다시 다시 한번 공부해 보게요. 자, 붓을 약간 뉘어서 살짝 들어주면서 뒤에 공기를 빼서 앞으로 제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잘못됐네요. 다시 합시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그어주고 붙여서 이렇게 세 개의 선으로.
자, 이 꽃을 지금 우리가 세밀히 그려본다 하면은 이렇게 여기에 힘 있고 그 다음에 꽃잎이 이렇게 살짝 벌어지고 또 여기에 난 꽃잎이 벌어지고 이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대공을 받쳐주고 이렇게 되면 여기에 수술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이런 꽃을 우리가 지금 일필로 한 붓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붓을 유연스럽게, 자, 음, 자, 이렇게. 이것이 난을 그릴 수 있는 과정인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난을, 춘난을 두 포기, 세 포기, 그리고 춘난 꽃, 머무른 꽃, 핀 꽃, 덜 핀 꽃, 활짝 핀 꽃, 이렇게 꽃의 종류도 그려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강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